안녕하세요. 자, 논둑을 지나다가 초겨울에 냉이가 이렇게 큰 모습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자, 꽃도 달려 있습니다. 꽃도 달려 있고요. 자, 자, 냉이는 어, 우리 십자화과라고 그러죠. 십자화과, 아, 십자화과 두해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씨가 떨어져서 이게 에, 올 봄에 씨가 떨어져서 이만큼 자란 거죠. 다 자랐네요. 에, 지금 딱 아주 채취 시기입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이 봄에 채취해야 되는데. <laughs> 자, 냉이가 제가 봄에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게 냉이는 우리 토종이 아니고요. 어, 귀화식물입니다. 귀화식물이고, 자, 냉이는 우리 봄나물 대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보통 우리 냉이를 가지고 어, 된장국 가장 많이 하고, 냉이 자체에 또 데쳐서 이렇게, 예, 무침도 하고, 어, 그렇게 하는, 우리 그 시골에서는, 예, 식탁에 봄에 빠지지 않는 또 아주 건강식이기도 하고요. 어, 그런 식물이 여기가 지금 어, <laughs> 여기 산 입구에 이렇게 산 입구인데 산에를 들어가려고 저쪽에서부터 차를 저쪽에다 놓고 지금 이렇게 건너오는데 여기에 딱 있는 거예요. <laughs> 자, 어, 그런데 어, 지금 계절을 잊은 냉이들은 꽃대를 벌써 올려서 씨방까지 이렇게 맺혔습니다. 예, 씨방 모양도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생겼고, 뭐 십, 십자화과들이 거의 다 비슷하죠. 자, 자, 냉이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면, 어, 우리가 이제 이 종류가 참 많은데요. 이 구분하기도, 어, 조금은 까다롭습니다. 여기도 지금 두 종류가 보여요. 여기 지금 다른 종류가 하나 보이는데, 또 찾으면은 여기도 다른 종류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여기도 다른 게 하나 있고요. 이렇게 다른 종류들도 보이는데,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먹는 건 사실 이거죠. 예, 이 냉이를 가장 많이 먹고, 보통 이제 이게 우리가 냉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외에도 뭐 황새냉이, 봄에 또 그 산 입구에서 이렇게 만나는 미나리 냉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크레숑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물냉이라는 게 있죠. 그것도 지금 가보면 아마, 어, 좀 자랐을 것 같아요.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보통 뭐 그 십자화과로 다 이렇게 통용이 되고, 대부분 어, 이 년생이고요. 간혹 이제 그 다년생도 있는데, 자, 이게 단백질이, 단백질하고 비타민이 굉장히 풍부한 걸로 알려져 있고, 아주 대표적인 알칼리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비타민 A하고 비 원, 그리고 이제 비타민 C가 어, 정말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겨우 내내 지쳐있던 몸을 풀어주는 데는 냉이 이상 없다 그러죠. 예, 그만큼 우리가 피로회복, 춘곤증 뭐 이런 데 굉장히 뛰어난 우리 음식으로 인정을 받고 있죠.
그리고 뭐 우리 무기물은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면 칼슘이나 칼륨, 어, 또 빛이 또 딱 나네요. 좀 전에 지금 눈발이 좀 날렸었는데 <laughs> 저 빛이 나니까 또 이런 모양이네요. 뭐 인, 철, 그러니까 각종 그 아주 무기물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걸로, 그래서 그 산후 구출혈이었던가요? 뭐 이런 데도 어, 약재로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 외에도 이거는 이제 뭐 우리가 찌개나 좀 전에 예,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런데 워낙 이 활용 가치가 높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은 재배하는 농가들이 있습니다. 아주 재배를 해서 그 외에도 또, 또 퓨전으로 뭐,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이거를 다른 데로 사용하는 뭐, 뭐 어딘가는 냉이속도 넣는다고 들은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튀김도 할 수 있다라고요. 어, 아주 다양하게 아마 퓨전 음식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분명한 것은 이거는 어, 무침하고 주로 이제 된장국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 그게 가장 많이 기억이 납니다. 예, 워낙 또 맛도 좋고 이건 또 특히 맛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뿌리채 이렇게 어, 캐죠. 이거는 위만 딱 자르는 게 아니라 어, 밑에 지금 한번 이게 캐질라나요? 하나를 한번 캐볼까요? 제가 장비가 시원찮아서 이게 뿌리채 안 캐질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한번 제가 살짝 뽑아 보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아이고, 끊어졌어요. 어, 굉장히 굵게 들었는데, 자, 이거를 보면 어떻게 됐냐면, 아우, 찢어졌네요. 제가 찍으면서 이 속이 굉장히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이걸 심근성이라고 하는데, 어, 왜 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야생 채소라고도 하고 나물이라고도 하는데, 에, 우리 그 아무나 잘 맞느냐면, 어, 우리 잠깐 이제 그 얘기 좀, 좀 하면, 어, 보통 우리 식물이 천근성이 있습니다. 옆으로 뻗는, 이렇게 옆으로 뻗는 뿌리가 있고 아래로 직선으로 내리는 뿌리가 있는데, 인세, 우리 삼 같은 경우는 옆으로 뻗죠. 그래서 천근성이라고 합니다. 삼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 맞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반면에 이제 심근성, 도라지나 잔대는 또 심근성이에요. 아래로 반듯하게 이것처럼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어, 우리 그 무 얘기하죠. 십자화과 중에 무는 음, 잘 먹으면 뭐, 어, 산삼 못지 않다. 이 심근성은 그 우리 특히 동양인 네, 잘 맞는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 냉이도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에, 아, 이거는 몇 개만 캐도 진짜 먹을, 이거 뭐 한국거리 되겠는데요. 제가 호미를 가져왔으면 여기 좀 캐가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그럴 정도로 어, 잘 맞는다 그럽니다. 그래서 예, 그만큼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우리 그 봄, 그 겨울 내내 지쳤던 피로를 풀어줄 정도로 아주 다양한 무기물이 우리 인체에 그대로 흡수되는 그런 이로운 우리 야생 채소 또는 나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꽃을 좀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여기서도 꽃이 펴요. 자, 십자화과 특징인 내장잎이 이렇게, 그래서 십자화과라고 합니다. 아, 흰색이죠? 좀 더 확대해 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잔털이 있어요. 확대를 해보면, 아이고, 이게 지금 흔들려 가지고. 네. 자, 냉이가 있어서 여러분께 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주변에 어, 지금 냉, 냉이가 진짜 많아요. 여기서만 어, 해도 엄청날 것 같습니다. 이런 건 어마어마하게 커요. 어허, 참나. 야, 이렇게 음, 여기는 뜯질 않나 봐요. 여기도 있고, 여기, 아, 요런 게 보통 봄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정도가. 어, 이거는 이제 제철을 잊어가지고 이미 꽃이 펴서 또, 어, 또 한 번 씨를 퍼뜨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냉이가 있어서 여러분께 잠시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거는 봄냉이가 아니에요. 겨울냉이입니다. 겨울냉이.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겨울에 <laughs> 참, 눈 오는 위에 참 기가 막히네. 아.